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비트코인 십만 달러 가격 목표 실현 가능할까라는 기사가 처음인데요. 음, 다들 이제 십만 달러를 장기적으로 이제 전망하는 분석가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 분석가들의 분석들을 같이 모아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걸 또 반박하는, 어, 내용들도 있는데요. 그 반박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clears throat> 비트코인 지금 여러 가지 전망들 중에 그 핵심적으로 나왔던 목표치, 어, 장기적으로 보는 관점들에서 십만 달러라는 그 금액을 굉장히 많이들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애널리스트부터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 암호화폐 투자 회사의 이제 모그크릭 디지털 에셋 공동 창업자 겸 최고 경영자인 앤서니 팜플리아노, 그리고 또 다른 공동 창업자인 제이슨, 제이슨 윌리엄스, 최근 트위터를 통해서 이천십이 년, 이천십일 년 십이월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십만 달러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앤서니 팜플리아노는 세계 중앙은행의 느슨한 통화정책과 내년 오월로 예정되어 있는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 비트코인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십만 달러에 이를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플랜비 같은 경우도 지금 stock to flow 모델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 오월 반감기 이벤트 이후에 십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 전망치들은 상대적으로 이제 그 통화와의 연결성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중앙은행의 통화 정책이 지금 이제 완만하게 완화시키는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 통화를 확대시키는 쪽으로 지금 정책을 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통화 가치는 떨어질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 예, 달러죠. 달러 가치는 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제 현실적으로 자산 가치가 이제 높아지는 것들을 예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기준대로 과연 가서 십만 달러가 될지는 아직까지는 미지수이긴 합니다. 어, 이렇게 이제 예측하는 분석가들은 꽤 많이 있었어요, 지금까지. 그리고 세계적인 보안업체 맥아피의 창업자인 그 존 맥아피, 비트코인의 저, 절대적 지지론자 중에 한 명이기도 한데요. 비트코인 중장기적으로 십만 달러에 달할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예, 피터 브란트의 전망을 여전히 확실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한 이천이십 년 말까지 백만 달러에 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이 전망치가 좀 과도하긴 한데 이게 이천이십 년 말까지 백만이면 엄청난 상승인데요. 어, 이 전망치들을 너무 이렇게 좀 그 어떤 근거나 이런 걸 대지 않고 그냥 막 잡는 거라 이 부분은 조금 신빙성이 떨어지긴 하죠. 자, 그리고 반면에 이제 금 지지자, 자유투자자인 피터 쉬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은 결코 십만 달러에 도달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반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 뭐 장기적인 전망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십만 달러라는 게 지금 당장 되는 게 아니고 뭐 최소 일 년, 이 년 이상을 바라보는 전망이고, 이것보다 훨씬 더 더한 것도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이천이십팔 년 십칠만 달러까지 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는데 거의 뭐 십 년 후까지를 내다보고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을 예측하고 있죠. 어, 진짜 어마어마한 그 기간을 전망하는 건데 이 기간까지 전망을 하는 게 좀 의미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해요. 자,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그 뉴스 비티씨에서 나온 전망 중에 또 하나인데요. 어, 비트코인 가격에 대한 지원 역할을 해온 로그 성장 곡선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비트코인 가격은 칠만 달러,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구월에는 십칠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이면 지금으로부터 한참 후죠. 벌써 사 년이 지나야지만 좀 가능한 숫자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세계에 들어오신 지가 아마 보통은 이 년, 삼 년? 길어도 한 삼 년 정도 되실 거예요. 음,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국내에 가장 관심이 끌었던 때가 이천십칠 년 말이었죠. 그때 폭발적으로 관심을 끌었던 때였기 때문에 한 삼 년 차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 그러니까 아신 지 삼 년인데 지금 이제 앞으로 사 년 후 아니면 거의 뭐 구 년 후까지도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망치를 여러분들 봤을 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시간보다 훨씬 더 긴 시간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걸 기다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그러니까 너무 장기적인 전망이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좀 그 생각을 해보시고 그냥 참고적으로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크게 의미가 있을 것 같진 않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자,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어, 단기적인 전망입니다. 지금 디라브로브라는 분석가의 분석인데, 현재 지금 가격이 삼각 수렴하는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 이 수렴하는 지점을 살짝 지금은 이 차트로 보면은 깨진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칠천삼백사십사 달러에서 어, 이 저점인 칠천백 달러 선을 보고 있는데, 이 지지선을 어, 디라브로브는 지금 이 하단으로 갈 가능성을 조금 더 열어놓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칠천백 달러 선이 깨지면 뭐 육천오백 달러, 육천 달러 선까지도 지금 하락을 보고 있는데, 근데 거기는 이제 좋은 매수 구간이라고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때를 저점으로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하나의 변수는 이 칠천백 달러 선을 만약 지지를 받게 된다 라고 한다면 그때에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위기가 반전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단으로 있는 이 트렌드 라인을 깨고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어, 확실한 이제 방향성이 달라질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추가적인 하락세도 열어놓고 봐야 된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또 비관론자들의 분석도 있죠. 단기적으로 지금 가격이 조금 하락하니까 또 거기에 대한 약세 전망들이 또 갑자기 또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재미난 게, 그 전망을 하시는 분들도 결국에는 그 가격의 등락에 따라서 이 전망치를 그 불장으로 예측하는 그 분석가들과 그리고 약세장으로 분석하는 분석가들의 비율이 좀 달라집니다. 보통은 이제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갔을 때 불장을 예측하는 전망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나왔을 때 거기에 따라서 다시 또 하락을 예측하는 분석가들이 많아집니다. 근데 이제 이게 재미난 게, 근데 전망을 했던 게 틀렸잖아요. 틀리면은 또 거기에 대한 내용들은 이야기하지 않고 또 다른 전망들을 또 내놓습니다. 그래서 <laughs> 예전에 이 사람이 어떤 전망을 했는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제 이걸 맹목적으로 믿지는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암호화폐 트레이더인 네브라스칸 구너의 트위터를 통해서 이 기초시장 활동 지표인 일일 On Balance Volume 오비브이는 주요 지표와 차트가 비트코인의 하락세를 지속할 것임을 암시하고 있다. 비트코인은 장, 가격은 장기적으로 사천이백 달러까지 추락할 수도 있다라고 어, 암울한 전망을 지금 내놓고 있고요.
자, 그리고 크립토 햄스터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약세 flag pennant에 있다. 수주 안에 비트코인 가격이 사천육백 달러까지 급락할 수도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분석의 근거는 이제 이 하락세가 한번 나오고 이 페넌트형이 나왔죠. 이렇게 이제 그 가격이 수렴하는 과정. 그러니까 하락이 나온 상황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아래쪽에서 가격이 수렴하면 그 방향을 똑같이 이어간다라는 그 기술적 분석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하단선의 확률상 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겠느냐라고 분석을 추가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방향성이 지금 크게 달라지지 않는 확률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장기적인 분석도 한번 봐야죠. 어, 데이비드 웨이브, 데이비드 웨이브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장기적으로 전망하는 가격치가 이 칠만 달러 선, 칠만 달러 선까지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이천이십팔 년 십칠만 달러까지 이렇게 벌어보는 거. 결국엔 이 포물선 안에서 움직이는 그 라인을 지금 그리면서 보고 있는 거고요. 굉장히 장기적인 시야로 지금 보고 있죠. 근데 장기적으로는 결국엔 이 포물선을 그리면서 상승세를 이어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정도는 칠만 달러까지 갈 것이고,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십칠만 달러까지 가지 않겠느냐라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여기까지 들고 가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죠. 이 팔 년, 구 년까지를 이렇게 들고 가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암호화폐 블록체인에 대한 기업 관심을, 관심 줄었다라는 기사인데요. 음, 이게 이제 기사의 내용은 결국에는 기업 임원진들의 컨퍼런스 콜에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언급 횟수가 뚜렷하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어, 겁니다. 지금 시장조사 기관인 씨비 인사이트 같은 경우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올 들어 기업 임원진들의 컨퍼런스 콜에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언급 횟수가 뚜렷하게 감소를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천십팔 년 일 분기 기업 임원진들의 블록체인 언급 횟수는 평균 이백오십 회를 기록했고, 반면 올 연말까지 기업의 임원 컨퍼런스 콜에서 언급된 블록체인은 평균 백 회를 밑돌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컨퍼런스 콜 자체에서 이 블록체인에 대한 언급 횟수가 줄어들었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 어, 당연하죠. 이제 어찌 보면은 그때 가장 그 암호화폐 시장 가격이 높아지면서 관심도가 높을 때랑 지금의 관심도랑은 확실히 좀 그 온도 차이가 있겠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블록체인에 대한 기업의 투자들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예 중에 하나가 이제 나이키입니다. 나이키가 미국 특허청으로부터 블록체인을 도입한 운동화 크립토킥스의 기술 특허를 취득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해당 특허는 블록체인을 통해서 운동화 등 물리적 제품에 암호화 자산 기술을 결합한 시스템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한, 관련해서 미디어는 나이키가 사용자들의 소유권을 증명하며 위조품을 차단하는 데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나이키도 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그 신발에 대한, 그러니까 뭐 사용자들의 소유권을 증명하고 그 위조, 가품인지 진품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지금 만들어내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가짜가 좀 있는 그런 상품들을 골라내는데 이 블록체인 기술이 많이 활용이 될 것 같아요. 진품 가품을 금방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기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획기적인 좀 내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중국의 최대 검색 서비스 바이두가 공식 채널을 통해서 클라우드 디아이디 서비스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해당 서비스는 바이두 클라우드의 기업형 블록체인 플랫폼을 기-, 기반으로 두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신뢰할 수 있는 신원 인증 솔루션을 제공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아이디 얼라이언스 미 실리콘밸리에 재단 설립한다라는 소식인데요. 음, 이 블록체인 기반 분산 기술 표준화를 추진하는 글로벌 기업 연합체인 디아이디 얼라이언스가 미국 실리콘밸리에 재단을 설립한다고 십 일에 밝혔습니다. 디아이디 얼라이언스는 이제 디아이디 글로벌 기술 표준 확립에 필요한 기술과 정책을 연구하는 Technical Working Group과 금융기관, 전자상거래와 같은 신원 인증 수요가 높은 산업에 맞는 비즈니스 모델을 연구하는 Business Working Group을 각각 출범시켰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보면 디아이디 얼라이언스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 분산, 블록체인 분산 아이디를 이제 관리하는 거죠. 근데 이걸 산업적인 표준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인증을 하고 블록체인을 통해서 어, 전자인증, 신원인증 같은 것들을 아주 편리하고 저렴한 가격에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기업들, 금융기관들이나 일반 그 상업적인 기업들도 굉장히 이 혜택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도 디아이디 얼라이언스 코리아가 있는데 여기에 국내 기업에 들어가는 게 이제 금융결제원, 신한은행, 삼성 에스디에스, 뭐 한국투자증권 등이 지금 합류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커요. 여기가 많은 국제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 Technical Working Group이 삼 회에 걸쳐 삼십여 개 글로벌 기업들과 기술 표준 협의를 진행을 했고, Business Working Group은 디아이디 얼라이언스 코리아 주도로 산업별 비즈니스 연구 미팅을 네 차례 진행한 상태라고 합니다. 미팅에서 국내 디아이디 실증 서비스 선도 사례 공유와 다양한 서비스 시나리오가 논의됐다고 하는데, 어, 자랑스럽죠. 실제 디아이디 얼라이언스 코리아, 그러니까 한국 측에서도 이런 부분에 앞서 나가고 있고, 실제 이런 미팅들을 주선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들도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일본은행 팔십여 곳이 제이피모건 블록체인 네트워크 참여 의사를 밝혔다라는 소식입니다. 제이피모건 은행의 블록체인 기반 결제 네트워크가 자금 세탁 문제를 앓고 있는 일본에서 큰 반응을 얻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블룸버그의 보도에 따르면 은행 소재, 일본 소재 은행 팔십 곳 이상이 제이피모건의 은행 간접, 아, 간, 은행 간 정보 네트워크 아이아이엔에 참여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제이피모건 은행의 다이자부 사나이 이사는 일본 은행들이 아이아이엔을 통해서 자금 수령자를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확인하여 자금 세탁을 막을 방안을 강화하기 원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총괄은 이르면 일월 일본에서 아이아이엔을 가동할 것을 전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제 일본이 이렇게 그 일본 은행들이 이렇게 발빠르게 지금 이 서비스를 도입하려고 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이 국제자금 세탁방지기구 에프에이티에프에서 지난 십일월에 일본을 방문해서 실사를 진행했고 내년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금 세탁이나 테러 자금 조달 문제를 개선하라는 압박을 지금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 압박에 대비해서 지금 이 제이피모건 은행의 블록체인 기반 결제 네트워크를 어, 참여하려고 적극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소식도 있는데요. 중국의 디지털 화폐 발행이 임박, 임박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선전과 수저우 시범사업 도시로 거론이 되고 있는데, 어, 지금 중국이 선전과 수저우 등 도시에서 법정 디지털 화폐인 디씨이피 시범 사업을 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구체적인 사업 시작 시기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인민은행은 디씨이피 개발 마지막 단계에 도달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참여하는 네 개의 상업은행이 있는데 공상은행, 농업은행, 중국은행, 건설은행 등 사 대 상업은행이 디씨이피에 참여를 확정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차이나텔레콤, 차이나모바일, 차이나유니콤 등 삼 대 통신사도 디씨이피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 알리페이와 위챗페이 등 간편결제 사업자들도 결제 부분에서 인민은행과 협력을 한다고 합니다. 결국엔 대대적으로 지금 이 부분들을 퍼뜨릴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고, 어, 계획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국가 주도로, 어, 이 중앙화된 화폐를 국민들이 모두 다 사용하게 만들게 하려고 지금 대대적으로 준비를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시범 사업을 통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죠. 테스트를 해보고 이 테스트가 이제 제대로 굴러가면 이 시범 지역을 이제 확대를 할 것이고, 이 시범 지역이 확대되면 전국적으로 아마 전 국민을 상대로 이제 이 디씨이피라는 중앙화된 디지털 화폐죠. 중국의 디지털 화폐를 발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아마 내년쯤으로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속도가 빠르고요. 중국에서는 이런 도입들을 굉장히 발빠르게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대비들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디씨이피라는 게 중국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이제 국내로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대한 대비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분명히 국내용이지만 국외로, 국내용으로만 만들지는 않을 것 같고요. 이제 아마 전 세계적으로 퍼지게 만들려고 어, 중국에서도 계획을 잡고 있을 것 같은데 국내 한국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중국은행 블록체인 기반으로 삼 조 규모 채권을 발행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지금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해서 이 채권이 발행이 되는 건데요. 이 중국에서 이게 나온 겁니다. 이 중국은행이 이백억 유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삼조 삼천팔백억 원 정도 상당의 블록체인 기반 특수금융 채권을 발행하는 겁니다.
어, 이 초소형 금융 기업 대출을 위한 특별 금융 채권을 발행을 했고, 초소형 기업의 구체적인 기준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 사업 규모가 작은 직원 수 열 명 이하의 기업이 그 대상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특별 채권은 이 년 만기 고정금리 상품으로 최종금리는 삼 점 이오 퍼센트, 청약 배수는 이 점 칠 배라고 하는데, 어, 이 중국 대형 상업은행이 이 년 만기 채권을 출시하는 것은 이번이 최초라고 합니다. 어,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실제 이런 금융과 관련된 채권 발행에서도 활용이 지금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음, 예전에 시진핑 주석이 블록체인 산업 활성화에 대한 의지를 밝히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가시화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 앞으로도 이 블록체인 기술이 전반적으로 지금 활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어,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어, 두려울 정도입니다. 정말 이렇게 빨리 간다면 우리나라가 과연 쫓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앞서가는 느낌, 이런 느낌이 좀 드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